본편에서 사건의 이야기를 제외하고 등장하는 이미지들은 대부분 오컬트 마니아들에 의해 만들어진 픽션입니다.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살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고 죽고자 한다면 죽을 것이라. 이곳에 함부로 발을 들이지 말라. 당신의 소중한 목숨을 쥬카이에게 주지 말라. 일본 야마나시현 후지산 기슭에 아오키 가하라라는 숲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쥬카이 숲이란 이름으로 더 유명한 장소이고, 쥬카이는 수해, 나무가 바다처럼 이루고 있다는 뜻으로 이 숲이 우리에게 유명한 이유는 단순히 수많은 나무와 숲 때문만이 아니라 이곳은 일본인들의 극단적 선택의 장소로 유명한 이유일 것입니다. 위치는 후지산 북서쪽에 있으며 후지산 분화 때 흐른 용암이 식은 자리에 나무가 자라며 생겼는데 면적은 약 3,000헥타르, 여의도 면적의 10배 정도, 서울 강남구 전체 면적과 비슷한 수준의 넓은 면적의 숲입니다. 이곳은 일본의 천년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 개방된 곳에 캠프장과 공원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산림욕을 하기에도 좋은 곳으로 알려져 인근 호수나 후지산의 경관을 볼 수 있어 인기가 높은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반면 이런 곳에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위해 찾는 사람이 많다는 이야기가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사건의 시작은 1965년 홍수나 태풍의 피해를 확인하기 위해 관리자들이 숲에 들어가면서 수많은 시신과 유류품들을 발견하면서 시작됩니다. 조사기간 1978년부터 2003년까지 25년간 총 1177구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며 그 뒤로도 하루에 한 번꼴로 실종 또는 사망 사건이 발생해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신원이 파악되는 경우는 채 10% 정도이며 혹시라도 유가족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유류품들을 공개해 두었지만 찾아가는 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사건을 접한 사람들은 수많은 시신이 발견되는 이유에 대해 많은 추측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중 쥬카이 숲에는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약수를 뜨기 위해 숲에 들어가 실족사하거나 길을 잃어 헤매다 사망하는 경우, 실제로 쥬카이 숲은 빼곡히 들어찬 기괴한 나무들이 있어 같은 길을 제자리 걸음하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또 쥬카이 숲은 나침반이나 통신 장비들이 작동하지 않아 이를 본 마을 사람들은 쥬카이 숲 귀신이 사람들을 끌어들여 죽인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모든 시신은 극단적 선택으로 생긴 사건으로 추정된다고 발표했으며 한 여성이 숲속에서 파도의 탑이란 소설을 베개 삼아 사망한 모습으로 발견된 이후 이러한 사건이 계속되자 마이니치 신문에서 소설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며 쥬카이 숲을 연구했던 사람들은 쥬카이가 죽음의 숲이 된 건 소설 파도의 탑 내용이 미화되며 생긴 베르테르 효과 때문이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1960년 마츠모토 세이초가 쓴 파도의 탑이란 소설이 1965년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베르테르 효과가 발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비극적인 멜로 소설로 여자 주인공과 남자 주인공이 서로 사랑했지만 여자 주인공의 처해진 상황과 남자 주인공 부모의 반대 등 이유로 어떠한 결단도 내리지 못하며 이를 비관한 주인공들은 쥬카이 숲에 들어가 생을 마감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소설을 본 사람들은 내용에 동요되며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자신이 처한 상황과 동일시하다 여기면서 숲으로 들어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라고 발표합니다. 현재는 점차 숲의 유명세도 함께 올라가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며 숲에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의 수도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지금은 관광 목적의 산책로를 제외한 나머지는 출입이 통제되어 길을 벗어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유류품을 제외한 숲의 시신들은 오컬트 마니아들에 의해 픽션으로 꾸며진 것들이 많고 과거보다 현재의 통신 설비가 잘 되어 있어 통신 장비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와 나침반이 고장난다는 이야기는 모두 흥미를 끌어내기 위한 거짓입니다. 혹시라도 이곳에 방문하실 목적이 있으시다면 산책로를 벗어나 들어가면 실제로 길을 잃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귀신, 유령과 같은 이야기가 아닌 소설로 생긴 베르테르 효과로 인해 죽음의 장소로 변해버린 쥬카이. 인간의 나약한 마음으로 탄생해버린 죽음의 숲 쥬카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벽 까마귀였습니다.